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연말정산, 그러니까 이번에 할 이천이십오 년 귀속 연말정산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복잡한 세법 다 치우고 올해 새로 생긴 돈, 그리고 확 오른 돈만 딱 뽑아서 알려드릴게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입니다. 태성세무회계 서승록 대표 세무사님 모셨습니다. 직장인 입장에서 회사가 알아서 해주는 것 같지만 결국 환급금을 결정하는 건 내 상황을 얼마나 챙기느냐에 달렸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태성세무회계 서승록 세무사입니다. 맞습니다. 회사는 처리를 대행해 줄 뿐이고 돈을 돌려받느냐, 토해내느냐는 내가 자료를 얼마나 꼼꼼히 챙겨서 주느냐에 따라 갈립니다. 오늘은 결혼, 자녀 혜택을 메인으로 운동, 주택, 기부, 그리고 장애인 공제까지 실무에서 놓치면 진짜 아까운 포인트들을 싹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일정부터 볼게요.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일월 십오일에 열리는데요. 성격 급한 분들은 열리자마자 다운받아서 회사에 내버리던데 이거 괜찮은 건가요?
주의하셔야 합니다. 오픈 첫날인 십오 일에는 병원이나 카드사 자료가 아직 다 안 넘어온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기껏 냈는데 며칠 뒤에 자료가 추가되면 수정하느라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급한 게 아니라면 회사 제출 마감 전에 한 번 더 재조회해서 빠진 게 없는지 확인하고 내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 재조회가 필수겠군요. 그리고 요즘 회사가 알아서 자료 가져가는 일괄 제공 서비스도 많던데 가만히 있어도 되나요?
그것도 챙기셔야 해요. 회사가 가져가려면 근로자가 홈택스에 들어가서 내 자료 가져가도 된다고 동의 버튼을 눌러줘야 합니다. 이거 안 누르면 회사는 자료를 못 봅니다. 회사 공지 보시고 동의 절차 꼭 확인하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돈 버는 얘기 해보죠. 올해 결혼하신 분들, 그리고 자녀 있는 분들 혜택이 역대급이라면서요.
네, 올해는 소득공제보다 더 강력한 세액공제가 큽니다. 소득공제는 할인 쿠폰 같은 거고 세액공제는 현찰을 바로 쥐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먼저 결혼세액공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 사이에 혼인신고를 한 부부라면 남편 오십만 원, 아내 오십만 원 합쳐서 최대 백만 원을 세금에서 바로 깎아줍니다.
와, 백만 원이면 엄청 크네요. 근데 저 이천이십사 년에 결혼했는데 작년 연말정산 때 이런 거 못 받았거든요. 억울해서 어떡하죠?
억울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작년에 몰라서 못 받으셨다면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에 신청하거나 경정청구라는 걸 하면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생애 딱 한 번 혼인신고한 그 해에 받는 혜택이니까 놓치지 말고 꼭 챙기세요.
그럼 아이들 혜택은 얼마나 늘었나요?
자녀세액공제라고 하죠. 올해부턴 금액이 상향됐습니다. 첫째는 이십오만 원, 둘째가 있으면 오십오만 원, 셋째면 무려 구십오만 원을 공제받습니다. 자녀가 두 명 이상인 집은 혜택이 크게 뛴 거니까 금액이 맞게 들어왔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결혼이랑 자녀 말고 혼자 사는 직장인들이 챙길 만한 건 없나요? 헬스장비 공제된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네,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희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후에 쓴 헬스장, 수영장 이용료가 신용카드 소득공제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공제율이 삼십 퍼센트나 되는데요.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인 직장인만 가능하고요.
그럼 동네 헬스장이나 필라테스 아무데나 다 되는 건가요?
그게 중요합니다. 체육시설업으로 정식 등록된 곳만 가능해요. 그래서 다니시는 센터 데스크에 여기가 문화비, 소득공제 대상 시설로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주택 청약 저축도 바뀐 게 있다면서요? 원래는 세대주인 사람만 됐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맞벌이 부부 중에 세대주가 아닌 배우자는 청약을 부어도 공제를 못 받았었죠. 그런데 올해부턴 무주택 세대주의 배우자도 청약저축 공제를 받을 수 있게 확대됐습니다. 부부가 같이 집 마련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소식이죠.
기부금 쪽도 달라진 게 있나요? 고향 사랑 기부금 많이들 하시던데.
고향사랑기부금 한도가 연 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늘었고요. 특히 주목할 건 재난지역입니다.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곳에 기부하면 십만 원 넘는 금액에 대해서 공제율을 더 높게 쳐줍니다. 좋은 일도 하고 세금 혜택도 더 챙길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홈택스 간소화 서비스에 안 떠서 내 손으로 영수증 챙겨야 하는 항목들 뭐가 있나요?
이게 바로 환급 구멍을 막는 핵심입니다. 대표적으로 안경이나 콘택트렌즈 구입비, 이건 안경점에서 국세청으로 자료를 잘 안 넘기거든요. 그리고 취학 전 아동의 학원비, 교복 구입비도 따로 챙기셔야 하고요. 월세 세액 공제도 집주인이 신고 안 하면 홈택스에 안 뜹니다. 무주택 세대주나 총급여 요건이 맞다면 이체 내역이랑 임대차 계약서 챙겨서 회사에 내시면 집주인 동의 없이도 공제 가능합니다.
혹시 장애인 공제 쪽도 바뀐 게 있나요? 서류가 복잡하다고 들었거든요.
아주 좋아진 게 하나 있습니다. 구 세 미만 아동이 발달 재활 서비스를 받고 있다면 이제는 발달 재활 서비스 이용 증명서만 있어도 장애인 추가 공제 이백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명확해졌습니다. 해당하시는 분들은 증명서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을 한 줄로 요약하면 뭘까요?
연말정산은 회사 업무지만 환급은 내 상황을 얼마나 챙기느냐에 달렸다는 겁니다. 특히 올해는 결혼 백만 원, 자녀 공제 확대처럼 금액 큰 변화가 많으니 오늘 말씀드린 내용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도 내 조건이 헷갈린다, 나는 얼마나 받을 수 있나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블로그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상세한 체크리스트와 서류 준비 방법을 싹 정리해뒀습니다. 지금까지 태성세무회계 서승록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